안녕하세요. 윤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배당률 무려 17%의 리츠 주식 지오그룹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는 사실 고배당주나 리츠주에 별로 관심이 없고 또 현재 인도 니프티 50 ETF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 지오 말고 다른 지오에만 관심이 있었는데요. 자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셔서 이번에 좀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지오그룹은 뭐하는 회사인지도 사실 저는 몰랐어요. 홈페이지에 이런 사진이 있길래 뭐지, 학교인가 했었는데 교도소였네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지오그룹은 정부로부터 민영 교도소 계약을 따내서 여기서 나오는 임대 및 운영 수익을 배당으로 나눠주는 교도소 리츠주입니다. 도대체 주가가 얼마나 내려갔길래 배당률이 17%인가 보니 아주 완전 바닥을 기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3년 이상 계속 하락세인 주식은 안 쳐다보는 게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만 봐서 모르는 거니 우리가 주워도 괜찮을지 일단 사업을 먼저 볼게요. 일단 리츠이니 당연히 교도소 건물 짓고 임대하고 이런 일을 하겠죠. 그리고 이 교도소 관리와 운영도 직접 하고 있고 또 지오케어라고 해서 교도소 내에서의 재활이나 교육 같은 서비스, 또 당연히 죄수 이동 등을 담당하는 transport 관련 사업, 출소해서 사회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적응 과정을 도와주는 사업, 그리고 전자발찌 같은 교도소 밖에서의 모니터링을 도와주는 사업, 이런 사업부들에서 매출을 내고 있네요. 미국에서 65개의 교도소를 운영하면서 토탈 7만 4천 명 정도의 수감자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외 호주와 뜬금없이 남아공에서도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토탈 5개 시설밖에 안 되는 규모라서 미국 사업이 거의 90%를 차지하는 매출 구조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64%의 매출을 차지하는 교도소 운영 매출 중에서 22%의 수입이 ICE라는 클라이언트에게서 오는데요. 이 ICE는 바로 미국 이민국 출입국 관련 기관으로 불법 체류 관련 수감자 등에서 나오는 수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AFFO라는 게 있는데요. 기업이 리츠 회사로 등록이 되면 법인세를 면제받는 대신 과세 대상 이익의 90% 이상을 무조건 배당으로 줘야 돼요. 근데 리츠 회사의 수익은 net income으로 계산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접대 AT&T 영상으로도 봤듯이 이런 건물 같은 유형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부동산 기업들은 감가상각이 엄청 크기 때문에 순이익으로 배당을 계산하면 payout이 무조건 100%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이 감가상각을 순이익에 다시 더해주는 작업을 해서 FFO, Funds from Operation이라는 걸로 배당 성향을 평가합니다. AFFO는 Adjusted FFO로 임대료 상승분 등의 몇 가지 변수를 적용한 조정 운영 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AFFO 기준으로 보면 작년에는 전년 대비 주당 11%가 늘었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전염 우려도 있고 해서 수감자들을 많이 석방하면서 매출이 작년 2분기 대비 5% 정도 줄었기 때문에 AFFO도 그만큼 살짝 줄었네요. 이러면서 배당컷도 발표했었는데 일단 향후 사업성을 보자면 앞으로 이 미국 교도소 사업이 어떻게 되느냐가 이 기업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겠죠. 앞으로 기업의 이익이 늘 수 있는, 그러니까 주주들의 배당금이 늘 수 있는 시나리오로는 뭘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양적 성장, Q가 늘 수 있는 경우로는 전체 교도소 마켓 자체가 성장을 하거나 경쟁자의 점유율을 뺏어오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안타깝게도 2000년 중반을 기점으로 미국의 수감자 수는 매년 감소하고 있고 지금 당장은 트럼프의 강력한 이민 금지 정책 때문에 불법 이민 관련 수감자로 매출이 늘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앞으로 점점 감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민영 교도소 마켓은 이미 지오그룹과 코어시빅 이 두 업체가 75%를 먹고 있는데 지오그룹이 경쟁자 코어시빅보다 약소하게 많은 둘이 비슷비슷한 상태라서 점유율을 갑자기 확 뺏어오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면 P가 늘 수 있는 경우로는 수감자당 단가를 올리거나 비용을 줄여서 마진을 늘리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데 요즘 인권 문제나 ESG가 가뜩이나 주목받는 사회 분위기에서 이게 가능할까요? 이런 것들을 더 자세히 따져보기 전에 지오그룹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엇보다도 지난 4년간의 주가와 관련된 history를 잘 이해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는 CNBC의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더 이상 이 기업을 깊이 있게 조사하는 게 어쩌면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요약해서 소개드립니다.
범죄가 늘기 시작하면서 1980년대에 미국의 수감자 수는 75만 명에 이르게 되고 1997년에는 170만 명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1980년부터 94년까지 주립 연방교도소의 운영비는 300만 달러에서 거의 18만 달러까지 늘게 되고요. 늘어나는 수감자 수를 감당하지 못해서 민간 교도소가 생겨나게 됩니다. 민간 교도소의 사업 모델은 간단합니다. 교도소 건물을 짓고 관리하고 정부 계약을 따내서 per diem 혹은 man-days라고 부르는 수감자당 일일 비용을 청구하는 거죠. 1987년에 CCA, 지금의 코어시빅이라는 민간 교도소는 수감자당 하루에 32달러의 비용을 받았는데 10년 뒤인 97년에는 33%가 증가한 42.7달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실제로 들어간 비용은 8%밖에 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그동안 27배나 늘었죠. 지오그룹은 코어시빅을 포함한 다른 민간 교도소들과 마찬가지로 인권 문제와 관련된 많은 의혹을 받습니다.
There's only two ways for a for-profit entity to create revenue. One is to increase your revenue basically by increasing your market share, and secondly, to cut costs. So to lower your expenses and therefore take home more profitability. And so if you're cutting costs when it comes to caring for humans, That's generally not going to put you in a good place.
펜실베니아의 조지힐 교도소는 2002년부터 2008년까지 지오그룹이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 기간 동안 최소 12명의 수감자가 사망하였습니다. 오바마의 임기 말쯤에 라틴 아메리카 이민자들이 급증하게 되면서 민간 교도소의 수감자 처우를 둘러싼 논란은 더욱 불거지게 되었고 2016년 8월 당시의 법무부 차관 셀리 예이츠는 민간 교도소 사용을 축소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러면서 지오그룹과 코어시빅의 주가는 폭락하였죠. 하지만 불과 두 달 뒤 트럼프가 대선에 당선되면서 법무장관 제퍼슨 세션이 앞서 발표되었던 민간 교도소 축소 플랜을 철회합니다. 선거 바로 다음 날 이 두 회사의 주가는 바로 다시 오르죠. 코어시빅과 지오그룹은 트럼프의 취임위원회에 각각 25만 달러씩 기부하였었죠. 지오그룹의 트럼프 취임 이후 2년간의 이민 구금 관련 매출은 오바마 때의 마지막 2년 매출보다 43%나 올랐습니다. 2018년 4월 법무부가 불법 입국자에 대한 zero tolerance 계획을 발표하며 감시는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불법으로 입국하였더라도 국경에서 이들을 같이 온 가족들과 떼놓은 채 적합하지 않은 환경에 구금하면서 각종 시민단체들의 반발은 더욱 거세어졌습니다. 3,000명의 어린이들이 가족과 떨어지게 되었어도 정부는 아무것도 대응하지 않았죠. 이 사태의 수혜자는 누구였을까요?
Something that is really key to understanding about private prisons is that they're actually structured as something called real estate investment trusts, or REITs, REITs. The interesting thing about this structure is that it actually allows these two companies to largely avoid paying income taxes. The flip side of that, however, is that they are actually required to pass on about 90% of their taxable income to investors in the form of dividends. And so they don't actually get to keep much cash on hand, which requires them to really wholly rely on a bunch of short-term borrowing for their operations, for any expansions that they want to do.
2016년 6월 기준으로 지오그룹은 1.9 billion 달러, 코어시빅은 1.5 billion 달러의 부채를 안고 있었고 이는 6개의 메이저 은행으로부터 빌린 것이었죠. 2019년 3월 여러 단체들의 거센 반발들이 드디어 첫 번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JP모건이 더 이상 이 민영 교도소들에게 자금을 대지 않을 것이라고 한 거죠. 곧 7개의 다른 은행들도 이에 동참했습니다. 2019년 6월 엘리자베스 워런은 민간 교도소와의 구금 계약을 종료하겠습니다 라는 공약을 내걸었고 여러 후보자들도 뒤따라 비슷한 발언을 하였습니다. 네바다와 캘리포니아주는 앞으로 민영교도소를 차츰 금지시키겠다는 법안에 사인을 하였고 여러 개의 public 연금 펀드들이 이민자 구금센터를 운영하는 지오그룹과 코어시빅에 대한 투자를 철회하였습니다. 그래서 이후 이 두 회사의 주가는 30%가량 하락하였죠.
The business is largely dependent on who's funding and who's in power rather than the fundamentals itself. Only issue with these companies, they don't have enough debt financing for growth. So if they don't have that, and if the major banks pull out of it, like Bank of America, JPM, and Wells Fargo, they can be in a steady state, but they cannot grow as much as they want.
Regardless of how strong CoreCivic's and GEO Group's financials are, the culture can still eliminate them. You can say, is it the beginning of the end, and does the end look like 2020? Maybe not. But whether the end is 2020 or the end is 2024, it's inevitable. It's coming.
The toss of a coin, pretty much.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게 만든 여러분의 지오그룹에 대한 매수 관심 motivation은 무엇이었나요? 다들 다양한 평가 기준이 있으시겠지만 저도 저만의 주식 평가 기준으로 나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사업성입니다. 지오그룹이 속한 교도소 산업이 타 업종에 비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큰가요? 이렇게 외적인 정치 환경에 휘둘리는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한 가지 산업의 매출 구조만으로 단일화된 지오그룹의 비즈니스 모델이 좋은 건가요? 각종 여론과 국민으로부터 가면 갈수록 심한 비판을 받고 있는 현재의 민간 교도소의 수익 구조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지속 가능할까요? 물론 트럼프가 이번에 당선이 또 된다면 사업 유지는 계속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다 치더라도 금융기관으로부터까지 외면을 받고 있는 현재의 돈줄 막힘 상황을 정부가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이런 점들 때문에 저는 지오그룹의 사업은 별 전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배당주인 알트리아도 저는 그닥 별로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적어도 얘네는 담배 산업의 내리막을 인정하고 주류나 마리화나 등의 대체 사업을 시도하며 살 길을 찾아보려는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성 측면에서 봐도 이 교도소라는 유형자산 덩어리의 리츠 산업이 3년이 넘는 시간에 걸쳐 그려진 이 커다란 내리막 차트가 갑자기 떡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미친 매출이 현실적으로 나올 수 있는 산업인가요? 그래서 주주로서의 수익성도 저는 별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17%의 배당률이 그래도 끌리신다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셋 중에 어떤 걸 사셔도 1년 수익률 17%는 무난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안정성. 앞으로 주가가 더 내려가지 않을 거란 혹은 현재의 배당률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 거란 확신을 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나요? 이번 8월에 배당을 무려 30%나 깎겠다고 하였죠. 그리고 2017년에도 30% 정도 배당이 깎였던 적이 있었고 이때 거의 2년 동안 배당이 오르지 않았었죠. 과연 주주로서 매력이 있는 걸까요? 안정성이 주 목적이셨다면 차라리 이걸 살 바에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건덕지도 남아있지 않은 AT&T를 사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비전입니다. 내 피 같은 돈을 장기로 묶어둘 회사라면 사람을 화성에 보낼 정도의 스케일은 투자자들에게 제시할 수 있는 회사여야 하지 않을까요?
로켓이 안 된다면 드론으로라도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거나 아니면 최소한 생각이라도 다르게 하던가요. 물론 교도소도 우리의 삶에 중요한 존재이지만 이런 산업에서도 충분히 혁신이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데 대통령 로비 외에는 다른 출구를 찾는데 별 관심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그닥 투자를 하고 싶지 않은 기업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 오늘 하루 공부했다고 해서 이 기업에 대해서 안다고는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정보들을 토대로 이런 의견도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조건들을 다 만족시키는 기업을 찾으셨나요? 찾으셨다면 앞으로 부자 되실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이 감사드립니다.